자, 안녕하세요, 벤타입니다. 세기말에 점수 올리느라 다들 바쁘시죠? 저도 세기말이라 점수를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 제가 꿀챔 하나를 발견한 것 같아서 님들한테만 알려드릴 겁니다. 뭐 알려줘봤자 럼블 아니냐고요?
정답입니다.
아니 근데 제가 럼블 유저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요즘 럼블이 너무 좋습니다. 아직까지 럼블이 좋아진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번 영상 보고 아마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일단 저번에 탑 럼블 강의 한번 올렸으니까 오늘은 미드 럼블입니다. 이게 라이엇이 패치하면서 럼블을 미드가 아닌 top으로 더 많이 쓰이게 조정을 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드 럼블은 이제 개쓰레기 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top에서 보여주는 성능만큼은 아니지만 미드 럼블도 전보다 좋아졌으면 좋아졌지 절대 쓰레기가 아닙니다. 자, 오늘 상대는 니코. 요즘 계속 부동 일 tier를 차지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사실 럼블 입장에서도 상대편에 니코가 나온다면 그리 반갑지만은 않지만, 아니 근데 상대 니코 나오면 좋아할 만한 챔피언이 있나? 아무튼 라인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레벨에는 니코 상대로 라인을 밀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딜교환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일 레벨에는 최대한 니코한테 맞지 않으면서 작살로 파밍만 해줄 거예요. 그럼 적 니코 입장에서는 라인을 밀고 타워에 가둬놓고 패고 싶어 할 텐데 이번 판은 그럴 수가 없는 게 우리 정글이 렉사이입니다. 렉사이는 이렙 갱은 물론 초반 갱킹이 엄청 강력해서 적팀에 렉사이가 있다면 라이너들은 항상 긴장을 할 수밖에 없죠. 저는 이 렉사이를 이용해서 초반 미드 주도권을 잡아볼 겁니다. 미드가 주도권을 잡으면 당연히 정글도 편해지고 정글이 편해지면 자연스럽게 게임이 편해지기 때문에 아마 우리 렉사이도 미드를 먼저 풀어주려고 할 거예요. 자, 렉사이는 역buff를 시작으로 레드를 먹고 라인을 밀고 있는 니코를 잡으러 미드에 오고 있습니다. 아마 적 정글은 우리 bottom이 저렇게 라인을 밀고 있는 걸로 보아 아마 bottom의 갱을 가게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삼 레벨에 무조건 적을 잡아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 잡는 게 저라고는 말 안 해. 아니 이걸 bottom 안 가고 미드를 오네 저 친구 참. 아무튼 이렇게 라인전이 말렸을 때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그걸 보여주려고 연출했는데 티가 좀 많이 났나요? 자, 이렇게 일단 말렸을 때는 집에서 인장을 하나 사줍니다. 여기서 인장을 사는 이유는 이 인장이 약간 비장의 카드 느낌입니다. 그 교통카드라고 버스 타려면 무조건 찍어야 하기. 자, 인장을 산 진짜 이유는 럼블은 초반 라인전이 강한 점을 이용해서 스노우볼을 굴리는 챔피언인데 지금처럼 라인전이 말려버린다면 거기다가 상대가 니코라 역전의 기회를 만들기조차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육 레벨을 찍고 다른 라인에 개입해서 게임을 풀어나가야 하는데 여기서 다른 라인에 개입한다? 킬 관여율이 높아지겠죠? 그럼 이 인장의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근데 메자이로 업그레이드는 웬만해선 하지 마세요. 그냥 초반에 삼백오십 원으로 주문력 뻥튀기 시켜주는 가성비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말하는 사이에 우리 top은 솔킬을 따고 우리 bottom도 삼 대 삼 교전에서 이겼는데 얘들아 사랑해. 자, 일단 아까 라인 복귀할 때 돈이 애매해서 신발 업그레이드를 못했어요. 그래서 텔포를 아껴놨다가 신발 살 돈이 나오면 집에 가면 됩니다. 신발은 요즘 제가 자주 사는 쿨감신을 샀습니다. 리워크 패치 이후 쿨감 효율도 좋아지고 궁쿨 줄이기도 좋기 때문에 요즘 쿨감신 효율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그 이후 라인전은 렉사이가 갱을 오는 게 아니라면 일단은 라인만 안전하게 받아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니코가 워낙 갱호응도 좋고 적 정글이 바이라 니코 한번 잡아보겠다고 공격적인 플레이를 했다간 아마 갱당해서 이 게임의 승리는 바이바이.
렉사이가 바위게를 먹다가 마오카이에게 물렸습니다. 그래서 미드 입장에서는 당연히 빠르게 백업을 가줘야겠죠. 근데 여기서 마오카이가 궁까지 쓴다라, 여기가 사실 럼블존이라 니코가 백업을 온다 해도 이 대이 충분히 이길만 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 난 바이에 세트까지 올 줄은 몰랐지. 그렇게 안 그래도 말렸던 판이었는데 더 크게 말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옛날 같았으면 이런 상황에서 아 이 판 졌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왠지 이제는 꾸역꾸역 성장만 잘한다면 일 인분 아니 일 인분을 떠나서 내가 캐리를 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제가 생각보다 좀 많이 못했습니다. 왠지 상황 판단도 잘 안되고 궁각도도 좀 애매하다. 그리고 열관리 실수를 계속하는 거 있죠. 맨날 잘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다가 이런 모습 보여드리니까 조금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뒤에 잘하는 모습들 많이 있으니까 영상 끄지마. 자, 일단 유리했던 게임이 좀 많이 따라잡혔습니다. 근데 여기서 애쉬의 핑이 찍히고 저는 곧바로 뒤에 있는 와드로 니코에게 걸리지 않게 텔포를 탔습니다. 그렇게 제압골드가 달린 니코를 잡으면서 저에게도 드디어 성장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럼블이 말려도 버스 타기 좋은 챔피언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 아무리 말렸어도 이렇게 궁 한 번씩만 잘 깔아주면 일 인분 이상은 해줄 수 있다. 비록 죽긴 했지만 이번 한타는 일 인분 이상을 해준 한타가 되었죠. 그리고 럼블이 진짜 좋아진 게 이제 후반 가도 예전 그 럼블의 쓰레기 튀기점 굉장히 길어졌다. 마건팀을 하나도 안 사도 이렇게 작살을 한 대, 자 두 대 맞춰주면 세트의 마법 정력이 이십일이 되어버리는 마술. 그리고 이제 이코어 악마의 포옹이 나와버리면 럼블은 아까 말려버린 쓰레기 챔피언이 아닌 딜도 세고 한타도 좋은 킹왕짱 럼블이 되어버립니다. 한타하는 방법은 웬만하면 적이 많은 쪽에 먼저 궁 깔아주고 근처에 적 주요 딜러가 있다면 딜러를 먼저 잘라도 되고 우리 원딜 옆에서 들어오는 상대를 먼저 잡아도 됩니다. 와 근데 영상으로 다시 봐도 딜이 너무 세졌어 럼블. 자 그래서 이번 판 그냥 버스 받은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죠. 말렸지만 꾸역꾸역 성장을 해서 일 인분 이상은 해줬다. 자, 아직 럼블의 성능을 의심하시는 분들을 위해 한 판을 더 가져왔습니다. 이번 판은 전판과 정반대의 상황이었죠. 일단 상대는 아지르였는데 뭐 초반에 워낙 사거리 차이가 심해서 뭘 할 수는 없었어요. 근데 우리 팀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 아무튼 뭐 이렇게 계속 죽어갔는데 이렇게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저는 빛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솔킬을 계속 따도 우리 팀은 계속 죽어갔고 그나마 bottom이 압박하면서 조금 할만해 보였는데, 아니 그 bottom님들 너무 깊은 거 아니에요? 아지르가 bottom으로 백업을 가길래 저랑 카직스도 빠르게 내려갔는데 뭐 너무 무리하는 바람에 드레이븐이 먼저 죽어버렸고, 솔직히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여기서 나랑 카직스는 뺐어야 돼. 근데 이게 인간이라는 게 어떻게 이성적으로만 행동하겠습니까? 드레이븐은 채팅을 치기 시작하고 여기서 진짜 적 못 죽인다? 십오 분 썰엔 무조건 나오는 판이야. 그래서 일단 카직스랑 같이 들어갔죠. 솔직히 손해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적을 우리가 잡을 수 있다는 거에 의미 부여하면 계속 이렇게 킬 교환하다가 역전각이 나오지 않을까. 전판에 일 코어로 밤의 수확자를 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내가 캐리해야 돼 무조건. 그럴 때 저는 벨트를 삽니다. 이게 교전에서 이득 보기에는 밤의 수확자가 좋은 건 맞는데 우리 팀을 내가 믿을 수가 없잖아. 나 혼자 뭘 해야겠다 싶을 때는 변수를 많이 만들 수 있는 벨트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시 태어나서 미드 라인으로 복귀했을 땐 에이 라인 조졌네 이거, 그냥 bottom 쪽 시야나 뚫어봐야겠다 싶어서 아래쪽 우리 정글로 안전하게 내려가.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용을 뺏어버렸네? 그리고 뭔가 이 싸움도 이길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좀 신나서 아지르한테 죽어주긴 했는데 그래도 역전각이 보인다. 하지만 아직 게임은 적팀이 훨씬 유리한 건 사실이었고 게임을 빨리 굳히기 위해 적팀은 더욱더 공격적인 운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불리한데 열심히 게임해주는 팀원들 보면 아, 이 판 내가 꼭 캐리해서 이겨주고 싶... 우리 원딜은 계속 채팅을 치면서 게임 분위기를 망쳐가고 있었고 서렌은 세 표나 나와버리면서 사실상 게임을 이기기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솔로 랭크를 하면서 불리한 상황도 요즘 럼블이라면 충분히 역전하는 각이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인드였죠. 어느새 게임 스코어는 십이 대 이십육, 타워도 삼 대 빵으로 엄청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일단 상대의 빈틈을 조금씩 공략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피가 없는 상태로 bottom을 밀고 있는 아지르가 보였죠. 그래서 바로 bottom으로 텔포를 타주고 벨트를 산 이유가 이런 상황에서 변수를 만들기 쉽다. 그렇게 구백오십 원이라는 제압골드를 아주 야무지게 먹어주면서 역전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팔 분에 이코 악마의 폼까지 나오면서 엄청 잘 큰 슈퍼 킹왕짱 럼블이 되었는데 나만 잘 큰 그런 판이었기에 우리 팀은 절대 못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래도 이대로 지긴 너무 아깝잖아. 한타를 한 번이라도 해보고 지고 싶다는 마음에 일단 서렌은 계속해서 안 눌렀고 마침 적 바루스가 미드에서 위험한 상태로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뭐 살짝 레오나의 실수가 있었지만 일단 빈틈을 잘 노린 덕분에 적 보띠오를 잡아내고 저는 엄청난 성장을 거듭하고 있었죠. 그렇게 현상금 골드가 달린 미드 타워를 밀어내고 bottom에서는 말파이트가 또 곧 여름방학이라고 경험치 버닝 이벤트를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아마 지읒됐다 싶은 적은 바론을 먹고 게임을 좀 확실하게 이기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레넥톤이 바론 쪽 시야를 잡으려다 적팀에게 물려버리는데, 야 애들아, 거기 럼블존이야. 그렇게 한타는 이겼지만 싸움을 너무 오래 끄는 바람에 바론은 적팀에게 먹혔습니다. 하지만 저는 존야까지 나와버리면서 왠지 한타하면 절대 질 것 같지 않은, 예전 럼블이면 정말 상상도 못했을 럼블의 일 인 캐리 아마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허, 이거 봐라. 물리고 싸워도 한타를 안 지네? 당황한 적팀은 하나둘씩 점점 집중력을 잃어갔고, 그렇게 용 앞에서 일어난 한타, 미드에서 일어난 한타까지 이겨버리면서 오히려 이제는 럼블 한 명으로 역전해버린 게임이 되어버렸죠. 자, 이제 한타 한 번, 딱 한 번만 더 하면 드디어 게임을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침 딱 라바돈을 살 돈이 모였고 텔포도 있었기에 안전하게 집 가서 템을 사오고 이전처럼 한타하면 그냥 내가 궁 잘 깔아서 한타를 캐리하면 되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라바돈을 사오기 위해 집을 찍었고 적팀이 우리 아래쪽에 보이길래 드레이븐에게 충분히, 아주 충분히 백 핑을 찍어줬습니다. 근데 드분아, 그거를 꼭 지워야 했니?
그렇게 이십칠 분 동안 내가 공들여서 차근차근 쌓아놓은 탑을 드레이븐이 한 번에 무너뜨리고 말았죠. 그래놓고 하는 말이 뭐 근데 이건 럼블이 아니라 다른 챔피언이었어도 무조건 지는 판이었기 때문에 럼블 성능 탓은 좀 그렇고, 아니 오히려 럼블이어서 여기까지 끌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럼블아 고맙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